안녕하세요. 저는 또도땅고의 대표 강미선입니다. 어, 한국 서울에 위치하고 있는 또도땅고는 탱고 아카, 아카데미이자 어, 탱고 공연도 기획하고 있는데요. 저는 어, 탱고 댄서이자 교육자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Ladies Tango Festival에 초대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기쁩니다. 그리고 초대해 주신 organizer 조아나 코페스에게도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네, 저는 어, 처음에 뮤지컬 배우로서 무대에 섰었습니다. 춤, 노래, 연기를 하면서 무대에 섰었는데 그때 접하게 된 춤이 계기가 돼서 지금까지 댄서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접하게 된 무용은 한국 무용이었는데요. 한국 무용 어, 댄서로서 그리고 교육자로서 안무자로서 활동한 것은 어, 삼십 년 넘게 음, 시작한 지가 아홉 살 때였으니까 어, 거의, 거의 삼십팔 년 정도 어, 한국 무용을 추어왔습니다. 어, 처음에는 그 전공자로서 어, 굉장히 그 한국 무용에 집중해서 춤을 춰왔었는데요. 대학교에서도 그 한국 무용을 전공했었고 대학원에서도 무용을 전공하면서 안무자로서 그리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육자로서 그리고 댄서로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대학원 때부터는 그 대전예술고등학교하고 부산예술고등학교에서 어, 실기 강사로서 그 학생들을 가르치게 됐었는데요. 어, 그 외에도 음, 연극인들을 대상으로 안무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극단 여행자하고 주로 어, 활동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어, 대표적인 그 작품으로는 한여름밤의 꿈이라든지 연카르마, 상사몽, 십이야 뭐 이런 것들 어, 굉장히 히트 쳤었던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다가 제가 안무의 도움을 받고자 여러 가지 춤을 어, 배우게 됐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탱고였었어요. 그 처음 제가 탱고를 접하게 된 그룹은 라틴 속으로였었습니다. 한국의 그 가장 유명한 아마추어 어, 탱고 동호회인데요. 저도 거기서 살사와 탱고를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음, 전문적인 댄서도 없었고 전문적인 선생님도 없는 그룹에서 처음에 저도 역시 취미로서 시작을, 시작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수업 의뢰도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어, 대회를 나가게 되는 그런 기회도 있었었고요. 어, 저에겐 탱고에 관련해서는 운 좋게도 여러 가지 기회들이 많이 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하기 이전에 어, 은연중에 탱고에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그게 저의 그 시작이었습니다.
음, 하지만 어, 취미로서 탱고를 추고는 있었지만 제 본업이었던 한국무용은 계속하고 있었는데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 한국무용과 탱고의 그 유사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탱고에도 역시 매력을 가지고 끌렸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은 한국무용도 굉장히 바닥하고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모든 움직임이 아래로 어, 깔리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탱고의 걸음하고 굉장히 유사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무용의 동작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굉장히 뭐 발레나 현대무용처럼 화려한 동작은 아닌데 어, 그 안에서 굉장히 디테일함이 있고 어, 그리고 그 밀도 있는 동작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면 팔 하나를 들더라도 팔을 못 드는 사람은 없는데 팔을 어떻게 드느냐, 팔을 어떻게 밀도 있게 드느냐, 어떻게 퀄리티 있게 그 팔 하나 드는 동작으로 어, 감정을 표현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탱고도 그런 면에서 많은 유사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 비슷한 점도 많지만 또 굉장히 다른 면도 많은데요. 한국 문화는 타인을 만지는 거에 대해서 터부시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일반적인 그 생활에서도 상대방을, 사, 상대방의 신체를 만지지 않을 뿐더러 춤에 있어서도 서로 만지는 어, 동작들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남녀는 서로 어, 절대 이렇게 같이 추는 경우도 별로 없고 서로 이렇게 손을 잡거나 신체를 서로 잡으면서 추는 거는 거의 전무합니다. 어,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 탱고하고 한국 무용은 굉장히 많은 차이점을 가지지만 제가 왜 그거를 동감을 하면서 춤을 추게 되냐면, 되냐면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외롭고 저 역시도 그렇고요. 그래서 탱고로서, 탱고를 통해서 많은 위안을 받는 것 같습니다. 파트너가 있다는 것 때문에 어, 춤에 많은 제약도 있지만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힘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료 때문에 동료하고 같이 춤을, 춤을 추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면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어려운 일들을 헤쳐나갈 수 있고 그런 면들이 저에게는 어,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도 탱고 대회에서 수상도 하게 됐고 그리고 수업도 많이 어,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제 탱고에서의 일들이 점점점 늘어나면서 제 지금의 그 아카데미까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어, 생각했던 계획은 그 외국 문화로서 우리에게 생소한 탱고를 어, 왜곡됨 없이 한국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르헨티나 댄서들을 항상 초대해서 지금까지도 어, 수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벌써 오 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어, 수업을 해주셨었는데요. 어, 마에스트로 가브리엘 미세나 혹은 네리 자니나, 크리스티안 소사, 아리엘 따리톨라이, 어, 네스토르 아소린, 훌리오 몬토샤, 훌리오 마이단, 어, 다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 다 언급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선생님들이 왔다 가셨어요. 너무나도 훌륭한 수업들을 해주시고 가셨습니다. 네, 앞으로는 제가 그동안 경험했었던 어, 한국 무용 댄서로서, 안무자로서 경험했던 거, 그리고 연극 어, 작품의 안무자로서 경험했던 거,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서 어, 좋은 탱고 작품을 만드는 게 저의 계획이고 목표입니다. 네, 어, 한국의 탱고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 페스티벌도, 탱고 페스티벌도 많이 생기고 있고요. 어, 좋은 밀롱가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땅게로스들이 한국을 찾아주셔서 같이 공유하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